자, 삼십사 번 빈칸 갈게. 빈칸이니까 빈칸을 먼저 보는데 <clears throat> 우리는 must always 항상 기억해야 된대. 뭘 기억해? 그러니까 다음을 읽고 우리는 항상 뭘 기억해야 돼 이거야. 다음을 읽고 항상 뭘 기억해야 되지? 이렇게 빈칸 다음에 한 문장 있는 이거는 거의 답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심하게 많았었어. 경험상, 경험상 그지? 그래서 일단 볼게요. 사람들은 말할지도 모르는데 there is safety in number 숫자에서의 <clears throat> 수적으로 안전감이 있다. 수적으로 안전, 안, 응? 안전하다. 수적으로 숫자에서 안전감이 있다. 라고 말할지도 몰라. 그런데 그것은 항상 사실인 건 아니야. 수적으로 안전한 게 꼭 사실인 거 아니야. 아, 이게 그지? 음, 뭐 이렇게 감 잡고요. 자, <clears throat> 앞부분 볼게. 앞뒤 문장 must가 있으면 중심 내용일 확률이 높고요. 어쨌든 이건 중심 내용이죠. 어차피 빈칸이니까. 그럼 앞에서 <clears throat> 자, popular thinking 대중적인 생각은 말했어. 여자들이 있잖아. 권리를 갖지 말아야 돼, 투표할. 그런데 이 이러한 <clears throat> 사람들, 그지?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지. 이런 사람들 뭐 했어? 싸워가지고 얻었대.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거야? 기억해야 돼. 대중적인 믿음이 항상 꼭 옳은 것만은 아니다를 찾아야 돼. 근데 다수결의 원칙이 설립되었다. 공정함 위에 <clears throat> crowd 군중은 일반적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간다. 군중이 옳다. 아니다. <clears throat> 역할, 리더 역할, 추종자, 리더와 추종자 역할은 어쨌든 바뀔 수 있다. 언제든 바뀔 수 있다. 사람들은 뭐 한대? 사람들은 뭐 한대? 행동한대. 어떻게 행동한대? 어, 다른 어, 방식으로 fashion way야, 그지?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 주변에. 근데 거대한 차이가 있다. 수락과 지능 사이에는. 이게 답이잖아, 그지? 바로 안 나와, 그지? 바로 안 보인다. 근데 일단 처음부터 읽으면 다 보여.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찾는 경우가 있는데 오답률이 높았지, 그지? 일단 통념 비판은 맞아, 구조가. 그런데 음, 딱 안 보이는 거지, 그지? 하지만 처음부터 봤을 때 또 보인다는 거지. 자, 보자. 자, 빈칸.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뭐예요? 이게 문제야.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은 look for 찾는다. safety. 그 다음에 security 안전. 다시 안전과 안심을 찾아. 어디에서? Popular 대중적인 생각 속에서. 그러니까 통념 속에서 <clears throat> 대중적인 생각 속에서 아, safety를 찾고 security 안심을 찾다. 안심. They they 그들은 많은 사람을 생각합니다. That절 만약 많은 사람들이 are doing something 뭔가를 한다면 그것은 그 something 있잖아. 옳을지도 몰라. 옳을지도 몰라. 대다수가 하는 거니까 옳을지도 모른다. 근데 그것은 이, 이 별표치고 앞문장 전체는 <clears throat> 좋은 아이디어야. 좋은 아이디어임에 틀림없어. 여럿이 하니까. 근데 만약에 most people 대부분 사람들이 그것을 accept 받아들인다면 그것은 있잖아. 아마도 나타낸대. 공정함을 나타내고 equality 평등을 나타내고 어, 동정심을 나타내고 sensibility 민감성을 나타내. 그렇지 않니? 이렇게 물어봤어. 대다수가 수용하는 거야. accept. 그게 바로 acceptance가 된 거지. 어? 아직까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좀 더 가볼게.
자, not necessarily 반드시 꼭 그런 것만 아니다. 이거 뭐야 이거? 부분 부정이지. 그래서 부분 부분 부정이 중간에 오면 뭐라 그랬지 우리? 다 했던 건데. <clears throat> 부분 부정이 중간에 오면 뒤집는다. 역접이 돼. 그러나 얘기 돼. 그러나. <clears throat> 그지? 우리 했잖아. 부자들이 항상 더 are not always happy. 항상 행복한 것만 아니다. 요게 첫 문장이 뭐라 그랬어 이거? 주제문. 근데 이게 중간에 들어가면 뭐야? 여기는 무슨 부자? 행복한 부자와 불행한 부자 사이에 들어가서 여기 뭐다? 역접이다. 그러나가의 기능이야. 그러나. 그지? 이 그러나야 그러나. 뒤집는 거야. <clears throat> 앞부분 뭐라고? 통념이 통념이 안전하고, 응? 수락된다. 근데 꼭 그런 것은 아니야. 그래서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야. 부정했어. 그래서 통념이야 이게. 비판한 거야. 그럼 근거를 제시하는데 세 가지 예시를 제시한 거야. 세 가지. 그 다음에 이제 결론 잡은 건데, 자, 첫 번째 볼게. <coughs> 대중적인 생각은 말한다. 지구는 센터다. 우주의 중심이야. 그러나 코퍼니쿠스는 연구했어. 별과 행성. 그리고 검증해서 수학적으로 that절을 지구와 다른 행성이 우리의 solar 태양계에서 회전한다. 태양 주변에서. 그러면 여러 사람이 가진 생각을 여러 사람이 수용한 거로 보고요. 그다음 여기서 빨간색은 다 뭐다? 지능 똑똑한 거로 보면 돼. 그래서 옳은 거로 보면 돼. 그래서 답이 오 번. 다시 통념 여러 사람이 수락한 것과 똑똑한 사람 사이에 그 옳은 것 큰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통념을 비판하는 거라고 이제. 그지? 그래서 답이 오 번. 다른 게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예시 볼게요. Popular thinking. 자, 대중적인 생각은 말했어. 수술, surgery가 수술이야. 수, 수, 수술. Didn't require 요구하지 않더라. 깨끗한 도구를. 그러나 자, 듣보잡이지만 권위가 있어. 똑똑한 사람이 연구했어. 높은 사망률을 어디 병원에서. 그리고 소개했대. Antiseptic 살균의 영역. 그지? 살균의 어떤 관행. 여기서 뭐야? 살균하는 그 업무. <coughs> 업무로 할게. 업무를 도입했어. 살균하는 일을 도입했어. 근데 그 일은 있잖아. 즉시 목숨을 구했대. 아. 자, 또 popular thinking. 대중적인 생각을 있잖아. 말했어. 여자들이 shouldn't have 권리를 갖지 말아야 돼. 투표할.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은, 권위가 있는 사람들은 fought 싸웠어. 뭘 위해서? 권리를 위해 싸우고 권리 획득했다. 그럼 우린 뭘 얻어야 돼? 노란색이 꼭 맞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 노란색과 빨간색 사이에는 차이점이 있다. 그지? 그래서 답이 그렇게, 그지? 사람들은 말합니다.
수적으로 안전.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받아들이는 거, 수용, acceptance에는 안정감이 있어. 하지만 항상 꼭 그게 사실인 것은 아니야. 그 무슨 얘기야? 얘네가 옳을 때도 있어. 지능, 지, 지식이 옳을 수 있다. 똑똑한 사람의 말이, 그지? 옳을 수 있다. 답은 오 번. 그지? 하고 나면 쉬운데 문제 풀 때 어렵지, 그지? 자, 여기까지.